채권을 통한 회수 시 추심명령과 전부명령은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 차이점을 명확히 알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보면 채권을 회수할 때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문제들 보면 채권에 대해서 뭐 압류한다, 채권 압류 추심명령이다, 전부명령이다 이런 이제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들은 보면 이제 보면 채권 회수할 때 우리가 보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이 채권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을 기하셔야 돼요. 우리가 채권 압류 추심명령이다, 전부명령이다 두 개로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간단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희들이 추심명령이라는 뭔가니 1억 원을 받을 게 있다. 채무자한테. 근데 채무자들 보면 제3채무자한테 돈 받을 게 채권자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3채무자한테 저들이 1억 원을 보통 청구하거든요. 다 달라고. 근데 보니까 5천만 원밖에 받고 5천만 원 못 받았다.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제3채무자가 채무자한테 줄 돈이 5천만 원밖에 없다든지 어떤 경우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5천밖에 없었다. 그럼 5천만 원 못 받잖아요. 받지 못하는 돈은 뭐예요? 추심명령은 기존 채무자가 부담하는 거예요. 기존 채무자가 채무자 없어지는 게 아니죠. 단 또 뭔가 추심명령은 내가 먼저 추심명령을 신청했지만 돈 받아올 때까지 또 다른 사람 제3자들이 거기 채권 가압이나 추심명령 막 들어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들어오게 되면 내가 전액 다 가져오는 게 아니라 거기다 안분이라는 게 있어요. 내 채권 비례만큼만 가져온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보면 우리가 보면 나중에 그런 시간이 있을 텐데요. 채권 압류 추심명령을 회수하잖아요. 그럼 거기 받았을 때 반드시 뭡니까? 돈을 받았으니까 돈을 바로 입금시키는 게 맞는 경우죠. 또한 중요한 게 뭔가 하니 거기 뭡니까? 추심 완료 보고서 추심 신고라고 해야 돼요. 추심 신고에서 돈을 받았습니다. 신고하게 되면 그 이후에 보면 또 가압 추심 또 막 들어올 거 아니겠습니까? 또 뒤늦은 채권자들 그 사람들 무효되고 다 내 거가 되는 거죠. 근데 추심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보면 돈은 다 지금 다 써버렸는데 그럼 뭐예요? 그 사람들만큼만 또 공탁해야 돼요. 생돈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추심은. 전부는 뭔가요? 전부 명령은 여러분이 제일 먼저 신청했는데 여러분이 제일 먼저다. 그럼 뭐예요? 이런 1억 원을 똑같은 경우수를 똑같이 볼게요. 1억 원을 제3채무한테 신청했지 않습니까? 그럼 1억 원에도 여러분이 제일 먼저예요. 뒤에 있는 사람들은 모르는 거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1억 원만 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전액 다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럼 왜 추심을, 전부 명령을 해서 추심을 하냐? 근데 전부 명령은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만약에 전부 명령 신청했는데 똑같은 경우를 볼게요. 이 사람이 제3채무자가 채무자한테 5천밖에 없다고 했죠. 같은 가정이라고 볼게요. 그건 나중에 어떻게 하는 거니? 처음에 돈을 받아서 기대 아니다 그러면 나중에 돈 받고서도 나중에 재판 다시 해요. 받은 거 받은 거 추심금이나 전부금 청구 소송에서 다시 한번 소송하거든요. 그래서 저 채권 회수할 때 두 번 소송하는 게 그런 얘기거든요. 기존 채무자한테 한 번 하고 다시 제3채무자한테 이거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기존 채무자는 반드시 해야지만 추심명령이나 전부명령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고요. 거기에 그걸 청구서 내라 그러니까 집행권을. 자, 추심이나 전부금 청구 소송에서 이 재판이 이길지 모르는 거, 질지 모르는 거죠. 그럼 어떻게 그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전부명령, 전부금 청구 소송을 전부명령 신청했다. 근데 5천밖에 없다. 5천만 원 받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5천만 원 받았는데 나머지 5천만 원은 이상하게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그럼 납득이 안 되잖아요. 그럼 여태 여러분이 납득되는 하나밖에 없어요. 한 가지. 그게 뭐냐? 제3채무자 상대로 여러분이 뭡니까? 추심금이나 여기 전부금이었죠. 전부금 청구 소송을 통해서 다퉈야 돼요. 기다 아니다. 더 줄 게 있다 없다. 근데 보니까 채무자 말이 맞았어요. 피고 말이 맞았어요. 그럼 여러분 재판 지는 거죠. 그럼 추심명령은 졌어도 기존 채무자도 5천만 원 받을 게 있었는데 전부금 그게 아니에요. 5천만 원이 뭡니까? 소비가 없어지는 거죠. 장점은 추심은 먼저 했다고 먼저 받는 게 아니라 안 보낸다고 했죠. 나눠, 채권 갖고 비례해서 나눠갔는데 전부금 아니라 여러분이 독점 받는 5천 받고 줄 게 5천이었으니까 받고 나머지는 뭡니까? 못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추심이다 전부명령할 때 잘 선택해야 되는 거. 또 하나 뭔가니 전부명령을 신청해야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 없죠. 제3채무자가 채무자한테 지급해야 될 법적 의무를 부담했는데 자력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근데 거기다 그 사람한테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기존의 채무자는 그죠? 채권 채무관계에서 탈퇴가 되는 거고 제3채무자만 남고 돈 없는 사람, 그 사람만 딱 남는 경우죠. 상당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보면 이제 전부명령 신청할 때 선택을 해요. 보는데 보면 기존의 채무자, 내가 채무자한테 받아야 할 돈, 집행권은 그거보다 뭔가 더 많다고 생각할 때 이제 보면 전부명령 신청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추심으로 들어갈 수 있죠. 한 이럴 수 있습니다. 기존의 채무자한테 내가 2억 원을 받게 했는데, 2억 원 받게 했는데 그 1억 원만 뭡니까? 전부명령 신청한다 그러면 기존 채무자한테 신청하지 않던 1억 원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괜찮아요. 그건 기존 채무자 사례 남아있는데 신청한 채권 중에서 이게 다 없어졌죠. 5천만 원 있어요. 그건 모르는 경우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그런 걸 한번 제가 간략히 말씀드렸어요. 채권은 추심명령이다, 전부명령이다. 제가 왜 이런 용어를 쓰는 거니? 여러분이 나중에 있잖아요. 회수 단계 마지막에 가면 이걸 가지고 이제 논의하게 되는 거고, 사실 우리가 보면 채권 회수할 때 보면 부동산 그렇게 많지 않고요. 유체동산은 가격이 그렇게 안 나가요. 그래서 보면 이 채권 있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가는 채권을 통해서 우리가 대신 받아오는 거, 압류해서 받아오는 거, 이쪽에서 우리가 보면 그 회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 그렇지만 들어갔을 때 추심명령이다, 전부명령이다 이런 용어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걸 여러분이 하지는 않더라도 그죠? 이런 논의가 될 때 기본적인 사항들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